11월 8일 중간선거를 한 달여 앞두고 오래된 이민 논쟁이 다시 불붙고 있습니다. 미국이 인구와 국가 경쟁력 유지를 위해서라도 한 해에 100만 명 안팎씩 이민자들을 계속 유입해야 한다는 이민 옹호론과 무단으로 국경을 넘다가 체포된 이민 행렬들만 해도 사상 처음으로 한 해 200만 명을 넘어 강력히 통제해야 한다는 이민 제한론으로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미국은 인구 유지를 위해서는 적절한 이민자 유입을 계속 허용해야 할 것으로 의회 전문지 더 힐이 보도했습니다. 미국의 출산율이 여성 한 명당 1.66명으로 낮아진 상태가 향후 30년 내지 40년간 지속될 것으로 보여 미국의 인구 증가는 주로 이민자 유입에 의한 것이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인구 가운데 외국 태생 이민자들은 2020년 현재 4,500만여 명으로 전체에서 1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외국 태생 이민자들은 2030년에는 전체 15%로 오르고 2040년에는 국내 출생보다 이민자들이 2배가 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의 인구를 유지하려면 미국 여성들의 출생률을 감안해 이민자 유입을 앞으로도 지속해야 할 것으로 더 힐은 밝혔습니다. 다만 한 해에 받아들이는 적절한 이민자 숫자는 100만 명 안팎이 바람직할 것으로 이 신문은 지적했습니다. 미국이 연간 100만 명씩 이민자들을 40년간 유입할 경우 2060년에는 미국 내 외국 태생 인구가 6,900만 명이 되며 전체에서 16.6%를 차지하게 됩니다. 하지만 미국 멕시코 국경에서 체포된 이민자들이 한 회기년도에 처음으로 200만 명을 넘은 것으로 나타나 이민 논쟁을 격화시키고 있습니다. 국경보호국 CBP에 따르면 9월 말에 끝난 2022 회기년도를 한 달 남겨둔 8월 말까지 남부 멕시코 국경을 넘다가 붙잡힌 이민자들이 처음으로 200만 명을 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팬데믹으로 국경 통행이 봉쇄됐다가 풀린 데다가 바이든 행정부 들어 국경 통제가 느슨해졌기 때문에 난민 망명을 신청하려는 이민 행렬들이 쇄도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팬데믹이 시작됐던 2020 회기년도 한 해에는 국경 체포자들이 46만 명이었으나 네다섯 배나 급증한 겁니다. 공화당 진영에서는 차기 대권 후보인 론 드산티스 플로리다 주지사가 텍사스에 있던 베네수엘라 출신 이민행렬 50여 명을 저 멀리 보스턴 근교 휴양지 마셔스 빈야드로 이송하는 바람에 거센 찬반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공화당은 11월 8일 중간선거 승리를 위해 물가 급등에 이어 너무 느슨한 국경 보호와 이민 정책을 핵심 선거전 무기로 꺼내들고 논쟁을 격화시키며 승부를 걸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